안녕하세요. 하루 빨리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화요일이고요. 음력은 이월 십육일 임자일이라 해서 쥐의 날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 살펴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쥐띠입니다. 재성수신이여 일득천금이라고 했으니 이 말씀인 즉슨, 어, 재성이 즉 재물운이 가져다 주는 성운, 그 별빛이 내면 내 몸을 비추어 따라주니 그 재물이 매일매일 그야말로 차곡차곡 쌓이더란 말씀이니 오늘의 운수는 참 좋으시겠습니다. 네, 이번엔 소띠입니다. 재운 방성이여 이제 전장이라니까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다름이 아닌 재운이 바야흐로 방방곡곡에 성성하니 그 이익이 온 세상에 널려 있더란 얘기입니다. 오늘의 운세는 어디를 가시나 해보, 어, 해보실 일은 없고 득 보실, 그러니까 손해 보실 일은 없고 이득 보실만 있겠답니다. 네, 이번엔 호랑이띠 범띠입니다. 제가 즉 길이여 출행 유해라니 오늘은 집에서 하루를, 어, 보낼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집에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기고 밖에 나가게 되면 손해볼 일이 생길 것 같다는데 구태여 밖으로 나가실 필요는 없지 않겠어요? 네, 이번엔 토끼띠입니다. 앵상유치여 편편 황금이라니 오늘은 운세나 재수가 좋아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야말로 꾀꼬리가 버들 가지를 오르락내리락 하니 그 모습이 하늘에서 그야말로 금가루가 그 낙엽이 돼서 떨어지, 금옆이 떨어지듯 하더란 말이니 이보다 더 좋을 때가 있겠습니까? 네, 다음은 용띠입니다. 진합성산이여 가도 흥왕이라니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티끌을 모아 태산이라, 즉 한 푼 두 푼 모아 큰 돈이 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니 그동안 모으신 것이 얼마나 있으신지는 몰라도 그 흥왕, 오늘은 그, 그러니까 무인도는 뭐 제가 쉽게 <laughs> 말씀드리자면 조금이라도 들은 걸 찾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흥해도 아주 크게 흥하겠다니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? 네, 이번엔 뱀띠입니다. 막근 수변에 친인 반해인이라 했으니 물을 가까이 하지 말라. 여기에서 물이란 수영장도 될 수 있고 카페나 술집도 될 수 있는데 물을 가까이 하다 보면 나와 친한 사람이 손해볼 일이 생기겠다는 이야기입니다. 될 수 있으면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. 네, 이번엔 말띠입니다. 수유 생재여 공유 질병이라니 오늘의 운세는 비록 재물은 생길 수 있으나 운, 어, 운수, 재물은 생길 수 있는 운수이나 이 재물이 생김으로써 모든 것을 방심하다 보면 오히려 신상에 못된 질병이 찾아올 수도 있겠다고 하니 재물이, 재물이 생겼다고 너무 그야말로 좋아하시기보다는 모든 것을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군요. 건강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양띠입니다. 불식근면이요. 재리 자도라 했으니 이 말씀은 근면, 성실, 그야말로 쉬지 않고 열심히 노력을 부지런히 하다 보면 그 재리가 스스로 온다고 했으니 그간 열심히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잘 살아오셨다면 오늘은 그야말로 노력의 대가, 그 성과가 나타나는 날이 된답니다. 네, 이번에 원숭이띠입니다. 물탑 분외요 사유정분이라고 했으니 이 이야기는 분수 밖의 것을 욕심내고 탐하지 말라는 것이니 우리가 일상생활에 하는 데는 매일매일 그날 그날 같은 것 같지만 또 무슨 일이고 일에는 반드시 그 정한 이치와 분수가 있으니 거기에 따라가며 살아야지 그 분수를 잘 지키시라는 이야기입니다. 네, 이번엔 닭띠입니다. 사유 사각이요 속도 가성이라고 하였으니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고 하면 하고자 하시는 일이 시작에 있으니 여기에서 시작이란 시간을 다투어 해야 일이 되겠으니 그 일을 쭈삣쭈삣 뭐 머뭇머뭇 조춤조춤 하시지 마시고 바로 시작을 하심이 오늘 일하시는데 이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. 네, 이번엔 개띠입니다. 갈룡득수요 기자봉풍이라니 가물고 또 가물던 끝에 목마른 용이 물을 만났다고 하니 그 얼마나 좋을 것이며 그 용은 무슨 재주를 얼마만큼 부릴지 알 수가 없겠다는데 거기다 굶주린 자들이 풍년을 만난 것과 같다고 했으니 오늘의 운수는 재수가 그야말로 좋으시겠습니다. 네, 이번엔 끝으로 돼지띠입니다. 흉화위복이여 희만 가정이라니 그간에 흉하던 것이 모두 화하여 오늘의 복으로 돌아왔다니 그 기쁨이 온 집안과 가정에 가득하더라네요. 오늘은 그야말로 좋은 하루가 되시겠군요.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, 여운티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여러분 팬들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여운이었습니다.